안녕하세요. 트레이너 재활룡입니다. 자, 오늘은 벤치프레스에 굉장히 유익한 워밍업 운동을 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 벤치프레스는 기본적으로 상체 안정성이 탄탄해야 부상이 없이 제대로 운동할 수 있게 되는데요. 자, 여기서 안정성을 잡아주는 대표적인 근육이 여기 어깨 주변에 있는 회전근개, 전거근입니다. 그리고 이 회전근개는 근막적으로 손끝까지 이렇게 이어져 있는데, 근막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건 쉽게 말해가지고 여기 연결되어 있는 근육이 수축을 하면 나머지 이어져 있는 근육들도 강하게 긴장이 된다는 뜻이에요. 자, 그래서 이걸 응용을 하면 손가락에, 야, 힘 한번 줘봐봐. 자, 손가락에 힘을 한번 꽉 주면 어깨 주변에 있는 근육에 강력한 긴장을 전달해서 안정성이 높아지게 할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이렇게 악력을 꽉 주게 되면 어깨 주변이 딱딱해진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이 전거근은 푸시업 자세에서 날개뼈가 완전히 벌어지도록 하면 강하게 이렇게 수축이 되는데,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워밍업 운동을 해주면 벤치프레스 하기 전에 어깨 안정성을 크게 높여줄 수 있습니다. 방법은 간단해요. 자, 부룩을 통해서 한번 설명을 해 드릴 건데요. 자, 그냥 바닥에 엎드려서 스텝 박스 같은 걸 꽉 쥐어줍니다. 그 상태에서 어깨를 최대한 뽑아서 날개뼈가 벌어지게 해주세요. 자, 부룩 시작! 그렇지. 꽉 쥔 상태를 유지하고 최대한 어깨를 밀어줍니다. 밀어주세요. 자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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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룩. 그렇지. 이 상태로 6초씩 4세트, 4세트만 반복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만 해줘도 벤치프레스 안정성이 훨씬 높아지고 중량도 늘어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정말 좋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바이.